와, 와, 대박이다.
왜요? 왜요?
공이야 총알이야 이거.
뭔데요?
이 와봐, 일단 와봐, 일단 와봐, 와봐, 봐봐.
와.
구독자분께서 이제 본인 던지는 영상을 한번 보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나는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봤지.
오.
근데 공이 미쳤어. 와, 근데 이분이 지금 한참 하고 있는 요즘에 그거 뭐야, 파이어블러 챔피언십인가?
아.
이거 참여하신 분이네. 와, 백사십일이야. 지금 일 등이야, 일 등.
백사십일?
네, 일 등.
미쳤네.
와, 아, 이분 만나야 되겠다, 만나야겠다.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메시지 한번.
한번 연락을 해볼게.
네.
여러분, 아, 제가 모셨습니다. 우리 영상 속에 있는 그 주인공을 한번 모셨습니다. 과연 비선출분이 과연 백사십에 가까운 공을 실제로 던질 수 있을지, 어, 제 눈으로 직접 한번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요. 바로 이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의정부에 사는 김태호라고 하고 스물두 살이고 예, 지금 글러브 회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와, 스물두 살. 아, 글로벌 회사에서 일하고 계세요?
예, 원에이티라는 글러브 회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아,
아. 야구는 초등학교 때부터 했는데 예, 정식 야구는 한 적이 없고 예, 리틀 주니어 주니어 야구 이 년 하고서 사회인 야구 하고 있습니다.
취미? 거의 취미? 아, 아, 부, 이 부?
삼 부, 예, 그 이 부가 사라져가지고 이제 삼 부부터 예,
삼 부? 아, 삼 부부터. 지금 저희가 왜 찾았는지는 아시죠?
예, 구속, 구속 때문에
예, 예, 아, 혹시 지금까지 가장 최고 구속이 혹시 몇 정도 나오나요, 혹시?
어, 스트라이크존 파이어볼러 예선전에서는 백사십일 킬로미터 나왔고 경기 때는 백삼십팔 킬로미터까지 나왔어요.
아, 와, 백삼십팔. 개인적으로 뭔가 이렇게 루틴대로 뭔가 연습을 했었어요? 훈련을?
어, 그전에는 사회인 야구만 했었는데 그냥 경기 일주일에 한 번씩 경기 있으면은 경기만 하고 던지고 했는데 이제 대회가 별로 안 남, 안 남았으니까 이제 개인 레슨 한 번씩
아, 그냥 경기 위주로. 아, 아, 또 레슨 하고. 본인이 가장 목표, 진짜 하고, 싶- 그러니까 목표 스피드가 몇이에요?
백사십칠 킬로미터
백사십칠. 와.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설레요, 솔직히. 저 오늘 영상 찍으러 왔는데, 어, 그 공을 잡고 뭔가 눈으로 본다는 거에 굉장히 좀 설레가지고 저희 둘 다, 어, 꿀잠 잤어요.
예.
<laughs> 네, 아무튼 그럼 지금부터 우리 확실하게 몸을 푼 다음에 구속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성수칠이야. 와.
와.
고교 에이스급 해도. 어. 우리 영상 찍으면, 와. 아. 아, 나이스.
허허.
장난 아니다.
어.
나 오랜만에 대학교 때 이제 명준이나 이런 백사십 던지는 투수들이랑 캐치볼하면 이런 느낌이거든.
어.
중간에 한 번 더 탁 살아서 오는 게 있거든. 아, 나이스. 오랜만에 그 느낌이네. 야수들끼리 하면 진짜 이런 경험 거의 하기 쉽지 않거든. 와, 더 나가요, 더? 여기요, 오케이. 아,
와. <laughs> 미쳤다.
와, 아, 아, 나이스. 아, 와, 몇 분이야 이거? 안 띄우려고.
백이십구. 와.
지금 이, 여기서 던졌는데 백이십.
자.
아, 떨려, 떨려, 떨려. 와, 와.
백삼십삼. 어, 나이스.
그게 아니라 지금 내가
형 미트 소리 빵빵.
알았어, 알았다. <laughs> 그게 아니라 지금 내가 무섭다고. 어. 아, 아.
백삼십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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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럴 때 원에이트 글러브가 필요하지 않을까? <laughs> 원에이트. Good ball, 오케이. 와.
어, 백삼십구. 오.
힘 빼고 어깨 호흡하고. 아, 아, 아.
백삼십팔. 와, 뒤졌다.
와, 야, 이거는 진짜 뭐 지금 내가 들어도 절대 못 치겠다.
와, 씨.
와.
백삼십칠.
아!
백사십일. 와.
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사실 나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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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십삼. 사십삼 가보자.
와.
백삼십팔.
잠시만요. 좀 우리 천천히 하죠. 천천히, 천천히. 사십일이 나왔죠.
백사십일.
와. 당황해서 그냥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 뭔가 말문이 막히는 그런 느낌?
어. 아.
아, 아, 아.
백사십. 아, 굿볼.
아, 솔직히 이거는 사실 미트질을 못 하겠어. 왜냐면 잡아야 돼. 그러니까 생존을 위해서 그냥 잡아야 되니까 미트질을 못 하겠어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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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봐라, 소리.
어, 백삼십구.
와. 혹시 몇 개 정도 더, 몇 개 정도 더 가능할 것 같아요?
이십, 삼십 개.
예?
이십, 삼십 개.
이십, 삼십 개? 오케이, 오케이.
오.
근데 잠시만요. 왜 너무 본인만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아,
백사십.
와, 와, 백사십? 와, 와, 백사십일.
백사십일.
헤이! 아!
아, 백사십.
와, 대박, 와.
세포지션 한번.
예.
넷. 와.
대박이다, 진짜. 아, 와.
백사십. 똑같아.
아니, 말이 안 나온다. 뭐라고 얘기해야 돼, 이거? 와.
백사십일. 와, 미쳤잖아. 어.
아. 와, 공 진짜 좋다. 아.
백삼십구. 나이스 볼.
아.
백삼십삼.
나이스. 와.
삼십칠. 나이스 볼.
나이스, 나이스.
와, 삼십삼.
아.
나이스 볼.
형 친다고? 아.
삼십이. 나이스 볼.
아. 와, 와밖에 안 나온다, 진짜.
백삼십칠.
와, 이거는 뭐. 와.
야, 아, 삼십팔. 와.
와.
네, 삼십이.
와. 두 개, 두 개.
예.
어. 어.
백삼십삼.
아, last, last, last. 해.
아, 백삼십칠.
와. 아, 근데 진짜 제가 뭐 이거는 뭐 촬영이라 해서 오버하는 게 아니라, 아, 포수에서 사실 잡는데 말문이 막혀요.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 백사십 가까이 공을 던진다라는 실제로 그거를, 와, 눈으로 딱 확인을 하니까, 와, 진짜 저뿐만 아니라 사실 지금 오늘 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은 야구에 관심 없으신 분들도 와, 놀랬을 거예요. 진짜 어메이징한 일이기 때문에, 아, 진짜 저한테는 오늘 너무나 진짜 잊지 못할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 던지면서 중점으로 많이 좀 생각을 하고 던진 포인트가 뭐예요?
최근에 배운 건데 왼쪽 발 디딤발이랑 지금 오른손 릴리즈 포인트 그걸 중점으로
어, 어,
투수 연습을 제대로 하신 건 한 몇 년 되신 거예요?
레슨만 배운 거 치면 한 삼 개월?
삼 개월?
예.
삼 개월 전에는 혹시 구속 아- 알고 계세요?
그냥 열아홉 살 때는 백삼십 나오고 스무 살 때는 백삼십오 그렇게 나오고 계속 야구하다 보니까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아.
웨이트 이런 것도 하세요?
웨이트는 예, 그냥 추링만 집에서 간단히 하고.
웨이트 안 해요?
네, 아무튼 여러분 진짜 뭐 오늘 저희도 너무나도 눈 호강했고 또 이 밤에 또 잠을 확 깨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앞으로 우리 김태호 선수분 어, 즐겁게 더 즐거운 야구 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laughs>
썩코치.
감사합니다.